안녕하세요, 허당입니다. 설 명절들은 잘 보내셨는지요? 오늘은 해금강에 있는 낚싯배를 타고 갯바위에 나왔습니다. 지금 있는 자리는 호텔 자리라고 발판도 편하고 감성돔도 종종 잘 나오는 포인트로 유명합니다. 새벽에 갯바위에 내려 찌를 내려보니 볼락이 조금 붙었더라고요. 오늘도 목적은 감성돔이지만은 잡히는 고기는 모두 한번 잡아보려고요. 열심히 꾸준히 밑밥을 칩니다. 현재 해금강에는 학꽁치가 엄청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발 앞에는 엄청난 때에 학꽁치가 많습니다. 여기 호텔 자리는 발 앞에는 십삼 미터 정도, 멀리 치면 십오 미터 정도의 수심이 나오더라고요. 물속에서 무언가 크릴을 물고 늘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살살 감아보니 고기라기엔 좀 촬영을 시작하고 첫 볼락입니다.
자, 작은 볼락 한 수 했습니다. 방생하겠습니다.
너무 작은 크기라서 바로 방생하고요. 이 발 앞에 학꽁치 떼들 백만대군이네요. 학꽁치 낚시로 춘향을 할까 말까. 이 학꽁치를 보다가 갑자기 새로운 생각이 났습니다. 뜰채로 학꽁치를 한번 떠보자였어요. 망 크기가 커서인지 열 마리 이상 떴는데 정작 나오는 건 한 마리네요. 그래도 열심히 한번 떠보겠습니다. 뜰채망만 좁은 거를 쓰면은 많이 나올 것 같죠?
뜰채로 학꽁치 풉니다. 아, 학꽁치 뜰채로 파요, 뜰채로.
아차, 나의 목적은 오늘 감성돔이지. 옥수수로 계속 입질은 들어오는데 제대로 먹지를 못하더라고요. 이번에도 허챔질. 다시 옥수수를 세 개를 끼워주고요. 다시 입질이 들어와 여유줄을 감아줍니다. 이번엔 히트! 일단 여유롭게 랜딩부터 해주고요. 손끝에서 감성돔이 아닌 거는 확실히 느껴집니다. 수면 위로 나온 고기가 쥐치네요.
오, 사이즈 준수한
쥐치가 사이즈가 준수하더라고요.
말쥐치 하나 물었어요. 말쥐치 하나 물었습니다. 이거 옥수수로 물었네요.
쥐치라도 많이 잡아보자 생각을 하고 옥수수로 다시 한번 같은 포인트를 공략해봅니다. 하지만 작은 입에 챔질이 잘 되지가 않더라고요. 물돌이 시간이 되었는데 조류가 엄청 빠르네요. 망상어도 나와주시고요. 사이즈 좋네요.
볼락입니다.
빠른 조류 속에서 볼락도 나와줍니다. 오래간만에 찌를 훅 빨고 들어가는 입질입니다. 지렁이로 미끼를 바꾸자 계속 볼락들이 물어줍니다. 이 조그만 볼락이 이호찌를 계속 빨고 들어가네요. 크릴은 학꽁치에 녹고 지렁이는 볼락이 물고 옥수수는 쥐치가 물고 에라 모르겠다, 그냥 학꽁치라도 잡아서 학꽁치 튀김이나 먹기로 합니다. 일단 계속 떠가지고 갯바위에다가 얹어 놓습니다. 해금강에는 학꽁치 사이즈가 좋지는 않지만은 마리수가 엄청납니다. 학꽁치를 뜰채로 뜨실 분들은 망 사이즈를 좁은 것을 가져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옆에서 감성돔 낚시를 포기하시고 민장대로 학꽁치 낚시를 하시던 조사님이 제가 뜰채로 학꽁치를 잡으시는 걸 보고서 똑같이 뜰채로 학꽁치를 잡으시더라고요. 저는 집에서 먹을 만치 조금만 잡고 갯바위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본인이 낚시하신 자리는 크릴과 쓰레기를 항상 깨끗이 치워주시면 다음 갯바위 이용하시는 분들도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청소를 마치고 집으로 귀가합니다. 집에 딸과 와이프를 위해서 학꽁치 튀김을 합니다. 손질도 간단하고 요리하기도 편한 학꽁치 튀김. 맥주 안주로도 좋고 소주 안주로도 좋고. 지금 거제도 해금강에는 학꽁치가 많이 들어와 있어가지고요. 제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포인트에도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포인트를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